플로우 7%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이거를 코인협곡TV의 종목에 대입을 하게 되니 현재 수익률이 150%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이제 코인협곡TV 처음부터 저희 잘 따라오셔가지고 이러한 수익률도 가져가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
하세기!
안녕하세요. 코인협곡TV 11월 5일 첫 번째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제가 그동안 정보 수집이랑 코인 관련된 내용들을 취합하고 분석하느라 영상을 따로 못 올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는 정리를 하고 또 몇 가지 종목은 또 새롭게 들어갔었는데 내용들을 영상으로 못 올렸었네요. 영상 말고 나는 집중적으로 이런 코인협곡TV에서 나오는 수익률들을 내 계좌에다가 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셔서 나오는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디테일 매도가 그리고 이 종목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보유 종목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플로우 들어가 있는데 저희의 평단가는 16,060원이죠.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7.72까지 올라갔었었는데 유튜브만 보고 진입하셨던 분들은 제가 항상 플러스 5% 되는 시점에 정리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유는 더 높은 매도가는 그때그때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시고 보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딱 5%에 먹고 빠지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률 5% 달성하셔서 수익 청산하신 분들 수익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플로우 7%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이거를 코인협곡TV의 종목에 대입을 하게 되니 현재 수익률이 150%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이제 코인협곡TV 처음부터 저희 잘 따라오셔가지고 이러한 수익률도 가져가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 우선 코인 과세가 내년으로 밀렸죠. 저희는 그 사이에 코인으로 엄청 많이 벌어야 돼요. 그래서 들어가는 종목들도 신중하게 그리고 근거에 맞게 진입해서 크게 크게 먹고 잘 빠지셔야 됩니다. 일단 제가 최근에 진입한 종목 중에는 코스모스가 있는데 저는 이미 10%대 정도로 수익을 보고 있어요. 코인협곡TV로 문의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코스모스 진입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진입하신 분들 수익 보고 계시다면 진입하신 분들 수익 모두 다 축하드리고요. 이제 코스모스 같은 종목 말고도 하나 더 보자면은 이 폴카닷 종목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한번 뚫었기 때문에 조정은 한 번쯤은 올 거거든요. 근데 그 조정 받기 전에 5% 정도는 쉽게 먹고 나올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돼서 코인협곡TV 바로 폴카닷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폴카닷 1차 매수가는 지금 현재 가격으로 체크를 해두고요. 2차 매수가가 6만원으로 되어 있는데 솔직히 6만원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할 생각이거든요. 매수가가 아닌 손절 가격으로 맞춰두시고요. 목표가는 딱 5% 되는 시점인 66,000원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바로 추가를 할 건데 11월 5일 종목명은 폴카닷이었고요. 그리고 저희는 63,000원대 진입을 했죠. 이 종목 한번 넣어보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폴카닷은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고 폴카닷의 디테일 매도가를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셔서 성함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고 있는 디테일 매도가 같이 안내를 해드릴게요. 금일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세기!